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고 환영해요. 우리 교회에 나오지 못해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어요. 하나님보다 친구가 좋고 게임이 더 좋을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 마음에 딱 하나, 하나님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해요. 우리 이 시간 다른 어떤 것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예배하겠다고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임신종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어 가족들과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주님 앞에 나아가 맘껏 찬양하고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친구들과 선생님들, 또한 장충교회 모든 교역자와 목사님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한 사람도 질병으로 고통당하지 않도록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보호해 주세요. 특별히 이 사태로 인해 고통받는 확진자와 그 가족들, 두려워하는 접촉자들, 그리고 수고하시는 정부와 의료진들, 혹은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는 믿음의 가정들이 있다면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그 마음을 헤아려 위로해 주세요. 점점 더 확산되고 끝이 보이지 않는 이 상황이 하루속히 안정화되도록 역사해 주시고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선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거예요. 어, 오늘은 옛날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어, 옛날에 우리나라에는 신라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나라에 멀리 날아가는 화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생긴 무기를 잘 만드는 구진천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 구진천이라는 사람이 만든 무기 때문에 신라는 나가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중국의 당나라가 신라를 공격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신라를 공격하려고 하니까 구진천이라는 사람이 만든 무기 때문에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당나라 사람들은요, 구진천을 자기의 나라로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 구진천에게 무엇을 시켰을까요, 여러분? 당연하죠. 구진천에게 신라에서 만들었던 그 무기와 똑같은 것을 만들라고 시켰어요.
그래서 구진천이 같은 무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무기를 테스트하는 날이 되어서 당나라 사람들이 기뻐했어요. 우리도 신라와 같은 무기를 갖게 되었구나라고 기뻐해서 테스트를 시작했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화살이 날아가다가 눈 앞에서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멀리 날아가지 않은 거죠. 사람들이 구진천에게 물어봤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구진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신라의 나무가 아니라 당나라의 나무로 만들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당나라의 황제는, 당나라의 왕은 사람들에게 시켜서 신라에서 나무를 가지고 오게 했어요. 그리고 구진천에게 경고했어요. 이번에도 당신이 제대로 된 무기를 만들지 못하면 큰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진천이 다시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신라에서 가지고 온 나무로 무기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테스트를 했는데 지난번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이 구진천이 정말 나무 때문에 좋은 무기를 만들지 못한 것일까요? 아니요. 이 구진천은 당나라의 나무로도 좋은 무기를 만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구진천은 당나라 왕에게 무서운 벌을 받을 것을 알면서도 왜 그런 선택을 한 걸까요? 당나라에게 기술을 가르쳐주면 편하게 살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왜 이런 선택을 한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당나라가 자기의 나라 신라를 공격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신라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구진천은 이런 선택을 한 거예요. 여러분, 구진천이 선택의 순간에 놓여 있었어요. 당나라의 무기를 만드는 기술을 알려주고 좋은 대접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 당나라의 무기를 만드는 기술을 가르쳐주지 않고 큰 벌을 받을 것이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구진천처럼 이렇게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와요. 하나님이냐, 아니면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이냐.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하겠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우리가 이런 선택의 순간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잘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가진 성경, 구약 성경 삼백오십칠 쪽이에요. 지금 우리 성경을 가지고 구약 성경 삼백오십칠 쪽을 펴주세요.
다 찾았으면 우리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하반절, 그러니까 뒷부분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말씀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원래 애굽의 노예였어요. 그런데 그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가 구해주셨죠? 맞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그 가나안 땅에 이미 키가 크고 힘도 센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인데 아무도 없는 빈집에 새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땅을 몰래 살펴보고 오니 정말 싸움도 잘하고 정말 힘이 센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냥 돌아갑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누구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렇게 강한 성을 무너뜨릴 수 있게 해주셨어요. 물론 하나의 성만 무너뜨렸다고 이 전쟁에서 끝난 건 아니에요. 이 싸움이 끝난 것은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요, 아직 정복해야 될 많은 땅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각자 정복해야 될 땅을 나누고 정복 전쟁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는 곳마다 승리를 거둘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이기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원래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섬기고 있던 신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비를 내려주는 신을 섬기기도 했고, 어떤 사람들은 자식을 많이 낳게 해준다는 신들을 섬기기도 했고, 어떤 사람들은 농사를 잘 짓게 해준다는 신들을 섬기기도 했어요. 무엇보다요, 그 사람들은 그 신들을 만들어 놓고 그 신들 앞에 절하며 섬겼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면서 가나안 사람들이 그렇게 신들을 섬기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음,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나안 땅의 신들은 이렇게 눈에 보여요. 그리고 농사가 잘 되게 해주고 비도 내려주고 자녀도 많이 낳게 해주는 진짜로 능력이 있는 신처럼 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가나안 땅의 신들과 가까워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여호수아 할아버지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걱정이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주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해주신 분이 그런 가나안 땅의 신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하나님을 잊을까봐 여호수아는 두려웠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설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신 분이 누구신지, 비를 내려주시고 농사를 잘 되게 해주시는 분이 가나안의 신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외쳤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하라고 했어요. 가나안 땅들의 신들이 진짜 신들이라고 생각된다면 그 신들을 선택하여 섬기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생각된다면 그 여호와 하나님만 선택하여 섬기라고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있었어요. 어떤 선택이었죠? 가나안 땅의 신들을 섬길 것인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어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때로는요, 아니 자주요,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렇게 선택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죄의 유혹이 다가오고 하나님보다 더 크고 더 멋져 보이는 것들이 생겨, 생길 수도 있어요. 그것들이 나를 유혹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상황에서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선택해야 될 분은 누구신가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오늘 설교 말씀을 듣고 우리가 선택해야 될 분이 누구라고 생각이 되나요? 맞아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요, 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성경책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인도해 주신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이 화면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부모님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선택의 순간이 찾아올 때 사랑하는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하겠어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스마트폰, 여러분이 사랑하는 게임을 선택하겠어요? 여러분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임을 생각하겠어요? 아니요. 그것보다 훨씬 더 사랑하고 그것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을 선택해야 돼요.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여호와 하나님만 선택하세요. 여호와 한 분만 선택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의 순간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을 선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선택하며 세상에 어떠한 유혹이 찾아올 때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을 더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과 우리 유년부 선생님들과 그리고 온 가족 공동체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